아, 네. 리드해 주시죠.
아, 예, 그럼 리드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<laughs>
안녕하세요. 저희 2022년도 충무아트센터에서 공연한 쓰릴미 그 역할의 네, 나 역할의 이주순입니다.
김진욱입니다. 아, 네, 반갑습니다. 네, 뭐 일단 저부터 간단하게 소감. 일단 참 오늘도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감사하고요. 올 때 저 출근할 땐 비가 오던데 참 빗속을 뚫고 이렇게 오신 고생을 생각하니 정말 너무 감사하고 이 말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. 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저희 이제 공연을 하면서 함께했던 모든 배우들, 그리고 이제 그 뒤에 또 스태프분들, 무대 뒤에서 항상 힘써주시는 모든 스태프분들, 그리고 달컴퍼니 회사분들 다 너무나도 진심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리고요. 참 리차드 그 역할을 하면서 참 정이 많이 갔던 것 같아요. 제가 너무 많이 배웠고 이 작품을 사실 하면서 잘 해내야 되는데라는 뭔가 부담감도 있고 잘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있었지만 그래도 참 그런 것들이 무색하게 오히려 제가 뭔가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제 스스로가 많은 걸 깨달았던 작품이었던 것 같아서 저에게도 굉장히 뜻깊고 참 감사한 작품이지 않은가 싶습니다. 이런 좋은 기회에 함께 좋은 분들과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매 공연 찾아와 주신 모든 관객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했습니다.
네, 저는 2021년도와 또 21년도 여름에 잠깐, 또 22년도 여름에 또 이제 가을 넘어가는 이 시기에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. 쓰릴미라는 작품이 저한테는 굉장히 이러는 거 아닌데 이상하다. 그 손수건이 저한테도 있다는 사실을 이제 와서 밝힙니다.
<laughs> 이제와 밝히는, 네.
네. 아무튼 저한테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작품이에요. 그래서 이번 시즌에 다시 참여하게 됐을 때도 되게 마음이 좀 불편한 부분도 있었고, 그냥 지난 시즌에 저에게 좋은 기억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는데, 저의 그런 불편함과 불안한 어떤 그런 모든 요소들을 이번 시즌에 또 우리 진욱이와 우리 피아니스트 인규, 뭐 모든 스태프, 배우, 컴퍼니 식구분들께서 다 저를 감싸주시고 보듬어 주셔서 이 자리에 이렇게 제가 서 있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진욱이가 소개를 간단히 해드렸지만 다시 한번 저도 감사 인사드리고요. 뭐 저희 뭐 앞으로도 무대 계속 할 거잖아요.
그렇죠. 은퇴는 아니죠.
네, 그렇죠. 저희가 은퇴하려고 지금 여기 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감사했다.
<laughs> 네. 감사합니다.
찾아주셔서 감사했고 오늘 이렇게 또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의 감사를 또 미리 전하면서 오늘 이렇게 무대 인사 훈훈하게, 네, 훈훈하게.
네. 훈훈하게. 네.
제가 살짝 좀 눈물이 살짝 날 뻔했지만, 에?
왜 안 흘렸어요? 불 켰어요.
아, 이게 메이크업이 <laughs> 혹시 네네 사진도 찍어주시고 하고 계셔서 제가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메이크업을 위하여. 오케이. 네.
네, 아무튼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요. 이제 환절기에 또 아침 저녁 춥죠?
춥죠.
요새 비도 많이 오고요.
그러니까요.
건강을 항상 챙기시기 바랍니다.
네.
건강이 제일 중요하죠. 건강.
감기 조심하세요.
네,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많이 챙기시기 바랍니다.
정말로. 네.
저희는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또 다른 작품, 또 이게 뭐, 이거 뭐, 그, 아무튼. <laughs> 이거 안 해도 되죠?
<laughs> 네, 그렇죠. 네, 정말 다시 한번 이 작품에 참여해주셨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너무나도 감사하고 저희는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
괜찮아요? 네. 그럼요, 그럼요. 네. 네. 손 들고 인사 한번 할까요?
정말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